열정 뿜뿜! 지난주에 선생님의 학교에선 알뜰 바자회가 열렸답니다. 알뜰 바자회에 나온 물건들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었어요. 직육면체와 같은 입체도형과 다각형과 같은 평면도형이에요. 이 입체도형을 또 분류해보면 모든 면이 평면인 도형과 그렇지 않은 도형으로 나눌 수 있어요. 이 중에서 모든 면이 평면인 입체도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입체 도형들에는 다각형 모양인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있죠. 그 두 면은 모양과 크기가 같으므로 합동이에요. 이런 입체 도형을 각기둥이라고 합니다. 각기둥을 둘러싸고 있는 면에 대해 더 알아보면 이 기둥에서 이 두 면과 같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두 면을 밑면이라고 해요. 이 두 밑면은 나머지 면들과 이렇게 모두 수직으로 만나요. 그리고 각 기둥에서 이 세 면들과 같이 두 밑면과 만나는 면을 옆면이라고 해요. 이때 각 기둥의 옆면은 이렇게 모두 직사각형이랍니다. 마지막으로 여기서 두 가지 기억하고 인사할게요.